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귀여운 초록돌이 괴물에게 줄을 요리조리 잘라서 사탕을 주는 게임 Rope Cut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게임을 실행하면 귀여운 초록 괴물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개구리인지 뱀인지 구별은 가지 않지만 귀여움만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 귀여운 주인공에게 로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사탕을 먹여야 하는데요. 화면에 보시면 별들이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로프에 매달려 있는 선들을 요리조리 고민을 해서 잘 잘라서 그 별들을 얻을 수 있도록 해보세요. 그리고 사탕까지 초록돌이 괴물에게 주면 됩니다. 게임의 방식은 간단하지만 조금의 고민을 해야 하는데요. 어떻게 하면 별들도 얻으면서 초록돌이 괴물에게 사탕을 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로프에 매달려 있는 줄을 하나하나 잘라야 합니다. 선을 손으로 한번 슉 하고 잘라보세요. 자를 때마다 매달려 있는 사탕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게임은 단계가 높아질수록 로프의 수도 늘어나고 바람이 나오는 아이템이 등장하거나 비누방울 등이 등장해서 더욱 다양한 방식으로 변화하게 됩니다. 게임의 환경이 변하기 때문에 더욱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단계별로 점점 복잡해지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고민을 필요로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우리 초록돌이 괴물에게 맛있는 사탕을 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초록돌이 괴물에게 맛있는 간식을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지 고민을 하면서 여유시간을 더욱 즐겁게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